자, 기출문제로 내신 쑥쑥 다 맞춰봅시다. 자, 1번. 자, 광원이 아닌 것은, 그러니까 광원은 스스로 빛을 내야 되는 부분이니까 아닌 거는 누구예요? 책하고 거울이죠. 그죠? 거울은 빛을 반사하는 거지 스스로 빛을 내는 것은 아니니까. 자, 다음에 2번. 그림은 거울에 빛을 비추었을 때 빛이 반사하는 모습을 나타냈대요. 가운데에는 법선하고 들어오는 빛이 이루는 각 B를 뭐라고 불러줍니까? 입사각이라고 하고, 그 다음에 C는 반사각이라고 해주죠. 그리고 항상 반사각하고 입사각의 크기는 어떻게 돼요? 네, 같죠. 자, 따라서 1번은 맞고, 입사각은 B, 반사각은 C 맞고요. B, C는 크기가 같죠. A가 40도면은 A가 입사각이 아니기 때문에 A가 40도라고 해서 반사각이 40도가 되는 건 아니죠. 만약에 A가 40도면은 반사각은 몇 도가 돼야지 맞는 거예요? A가 40도면은 반사각은 몇 도가 돼야지 맞아요? 50도가 돼야지 맞는 거죠. 그렇죠. 90도에서 40도를 빼주고 얘가 50이니까 그러면은 반사각도 50이 돼야 되겠죠. 그렇죠. 자, 그 다음에 3번. 그림은 물이 담긴 반원형 접시에 빛을 비추는 모습을 나타냈는데 지금 들어가는 각도가 몇 도로 들어갔니? 이거 안 보여 이거. 60도로 들어갔죠? 여기가. 여기 입사각이 지금 현재 몇 도예요? 네, 60도로 이렇게 들어간 거예요. 자, 그럼 빛은 공기에서 물로 들어갔으니까 뭐가 바뀌었습니까? 빛이 통과하는 매질이 바뀌었죠. 매질이 바뀌면 뭐가 바뀌어요? 빛의 속력이 바뀌니까 굴절하죠. 입사각은 60도예요. 자, 빛을 비추는 각도가 작아지면 굴절각도 어떻게 됩니까? 예, 작아집니다. 그러니까 입사각이 커지면 굴절각도 따라서 커지고 입사각이 작아지면은 굴절각도 따라서 작아지게 돼요. 자, 그 다음에 1번. 그림은 예진이가 어두운 방에서 스탠드를 켜고서 책을 읽는 모습을 나타냈답니다. 자, 물체를 보기 위해서는 그렇죠. 반드시 빛이 있어야 되는 거 맞고요. 전등에서 나온 빛이 책에서 굴절되는 게 아니라 책에서 반사가 돼서 예진이 눈으로 들어오면은 눈에 있는 시세포가 반응을 해서 우리가 물체를 볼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5번. 그림은 평면 거울에서 고양이를 비추어 보는 모습을 나타냈대요. 자, 그러면은 고양이가 거울면에서 고양이까지의 거리하고 그다음에 거울면에서 뒤에 있는 상까지 거리하고 서로 어떻게 돼요? 항상 같죠? 그렇죠. 등배율의 상이 보인단 말이에요. 그러면 고양이에서 퍼져나온 빛이 거울면에서 반사될 때 입사각하고 반사각의 크기는 항상 같아요.
거울면에서 반사된 빛이 눈으로 들어오죠. 거울면에서 이 빛이 반사하는 지점에 상이 생긴다. 거울면에서 빛이 반사하는 지점에 상이 생기는 게 아니라 어떻게 돼요? 반사해서 이렇게 반사하는 지점 연장선 부분에 상이 생기는 거기 때문에 따라서 3번이 틀렸습니다. 그죠? 네. 자, <clears throat> 그 다음에 6번. 고양이가 평면 거울로부터 1m 거리에 있었을 때, 그러면 평면 거울로부터 여기가 1m래요. 그러면은 거울 면에서부터 상까지 거리도 얼마가 돼요? 1m가 되고, 여기서 물어본 거는 고양이에서 전체 상까지 거리, 여기를 물어본 거기 때문에 몇 미터가 돼야 됩니까? 2m 이렇게 돼야 되겠죠? 그죠? 고양이를 좀 귀엽게 그려주지. 자, 고양이는 귀엽지 않았으면 살아남지 못할 동물이에요. <laughs> 네, 자, 혹시 고양이 기르는 사람 있어 여기? 집에? 없어요? 강아지는 있어? 강아지도 없어요? 자, 고양이는 다 좋은데 털이 너무 많이 빠져가지고 진짜. 네. 자,
강아지?
고양이가 더 이뻐요. 이쁘기는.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물체 앞에 반투명 거울을 세우고, 그 다음에 반대쪽에 반투명 거울에 생긴 물체의 상과 겹쳐지는 위치에 크기와 모양이 같은 물체를 놨답니다. 이거는 평면 거울에 의한 상을 보려고 하는 거죠. 상은 물체와 대칭을 이룬다. 예, 맞아요. 거울과 양쪽에 놓인 물체까지 거리는, 그렇죠. 이거는 평면 거울에 의한 상이기 때문에 서로 어떻게 됩니까? 같아요. 그래서 등배율의 상이 보입니다. 거울의 반대쪽에 물체를 놓으면 상과 물체가 완벽하게 서로 겹쳐지게 나타나게 되겠죠. 이 실험으로 평면 거울에는 실제 물체와 같은 크기의 상이 생긴다. 대신에 평면 거울에 의한 상은 뭐만 바뀌어요? 여러분들? 좌, 우가 바뀌죠. 왼쪽, 오른쪽은 바뀌죠. 평면 거울에서 상이 보이는 까닭은 그림과 같이 반대쪽에 실제 물체가 놓여있기 때문에 그런 게 아니라 반사된 빛의 연장선이 뒤쪽에 이렇게 가서 생기는 거죠. 결국에는. 자, 그래서 따라서 답은 옳지 않은 것은 5번이 될 거고, 그 다음 8번. 볼록 거울에서 관찰할 수 있는 상. 여러분들 볼록 거울의 상은 평면 거울이랑 거의 비슷해요. 평면 거울이랑 비슷해서 대신에 항상 바로선 축소된 상이 보여요. 네, 바로선 축소된 상이 보이기 때문에 물체보다 큰 상은 안 보입니다. 작고 바로선 상 보이고요. 뒤집어진 상 자체도 안 보여요. 알겠죠? 항상 무슨 상만 보인다? 바로선 축소된 상만 보입니다. 평면 거울이랑 거의 비슷한데 대신에 상이 축소가 돼서 보인다 라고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9번. 그림은 어떤 거울면에서 평행한 빛이 반사하는 모습을 나타내는데, 얘는 반사된 빛이 어떻게 됩니까? 밖으로 퍼졌죠. 그럼 거울면이 어떻게 됩니까? 볼록하고 얘는 오목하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가 같은 경우에는 볼록 거울에 해당이 될 거고 나는 오목 거울에 해당이 될 겁니다. 가는 볼록이고 나는 오목이에요. 가는 항상 작고 바로선상이 생깁니다. 예, 맞아요. 자동차 전조등은 빛을 모아서 앞으로 직진시켜야 되기 때문에 오목 거울을 사용을 해야 돼요. 물체가 나에 아주 가까이 있으면 나에서, 그러니까 초점거리의 안쪽으로 들어와 버리면 거꾸로 선상이 생기는 게 아니라 바로 선 확대된 상이 생기게 됩니다. 알겠죠? 예. 그러니까 오목 거울 같은 경우에는 멀리 있었을 때는 뒤집어진 작은 상이 생기는데 가까이 있으면은 바로 선 큰 상이 생겨요. 거꾸로 선 상이 아니라 바로 선 상이 생깁니다. 물체가 나에서 아주 멀리 있으면 실물보다 작고 거꾸로 선상이 생기는 거 맞고요. 아주 더 멀리 있으면 그냥 뭘로 보이냐면 그냥 점으로 보여요. 점. 알겠죠? 예. 자. 그러니까 얘는 오목 거울은 누구랑 거의 비슷하다고 보면 돼요. 생기는 상이 볼록 렌즈하고 거의 비슷한 상이 생긴다라고 생각을 해줄 수가 있어요. 자, 다음에 10번. 그림은 어떤 거울로 가까이 있는 물체를 비추어 본 모습을 나타냈어요. 지금 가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돼요? 바로선 확대상이 보였고, 그다음 얘는 바로선 축소상이 보였잖아요. 그러니까 바로선 축소상이 보이는 거는 무슨 거울에 해당이 되는 겁니까? 볼록 거울에 해당이 돼요. 그러니까 나는 무슨 거울이겠습니까? 확대상이 보이는 거는 오목 거울밖에는 확대상이 보이지 않아요. 따라서 가는 오목이고 나는 볼록이니까 기역은 틀렸고요. 그 다음에 가는 오목 거울이니까 빛을 모으는 성질을 가지고 있고요. 볼록 거울은 빛을 이렇게 퍼트리기 때문에 넓은 범위를 볼 때 사용하면은 좋은 거울에 해당이 될 거예요. 자, 그 다음에 11번. 자, 각 기구에 이용되는 거울의 종류를 잘못 짝지어준 것은, 우리 세면대 거울 같은 경우에는 나랑 똑같은 모습이 보이죠? 그죠? 다 따라서 평면 거울 맞고, 태양열 조리기는 볼록 거울을 쓰면 안 돼요. 뭘 써줘야 돼요? 오목 거울을 써줘야 됩니다. 왜? 빛을 모아서 가운데 있는 음식이나 냄비에다가 빛을 모아서 열을 가해가지고 우리가 조리를 해주는 거기 때문에 따라서 2번이 되겠죠. 혹시 캠핑 가시는 분들은 저거 하나 사자고 해가지고 한번 저걸로 날씨 좋을 때 라면 한번 끓여보세요. 끓어요, 끓기는. 네, 엄청 오래 걸려요. 네, 자, 대신에.
그 다음에 12번. 그림은 렌즈에서 평행하게 입사한 빛이 진행하는 모습을 나타냈답니다. 자, 가 같은 경우에는 오목 렌즈에 해당이 되는 거고, 예. 그 다음에 나는 가운데가 볼록한, 예, 볼록 렌즈에 해당이 되겠죠. 따라서 틀렸고, 예, 오목 렌즈 같은 경우에는 가까운 곳이 잘 보이는 근시 교정용 안경 렌즈, 볼록 렌즈 같은 경우에는 먼 곳이 잘 보이는 원시 교정용 렌즈로 사용을 해줘야 되겠죠. 그쵸? 그러니까 2번이 맞죠. 옳은 것은. 그죠? 자, 다음에 13번. 오른쪽 그림은 렌즈를 통해 물체를 관찰한 모습을 나타냈대요. 자, 지금 뭘로 봤어요? 지금 볼록 렌즈로 봤는데 어떻게 보입니까? 지금 뒤집어진 축소상이 나왔죠. 뒤집어진 축소상이 나왔어요. 따라서 볼록 렌즈는 누구랑? 오목 거울이랑 유사한 상이 생기는 건 맞고요. 그 다음에 물체와 렌즈 사이의 거리가 가까울 때가 아니라 멀 때요. 멀면 이렇게 보면 돼요. 여러분들 볼록 렌즈나 오목 거울이나 상이 똑같은데, 자, 얘는 멀리 있는 물체는, 예, 멀리 있는 물체 같은 경우에는 축소된 뒤집어진 상이 생기고, 그 다음에 아주 가까이 있는 물체는, 예, 가까이 있는 물체는 확대된 바로선상이 생겨요. 알겠죠? 그래서 어느 정도 거리에 있느냐에 따라서 상의 종류가 조금씩 달라지게 돼요. 물체와 렌즈 사이의 거리를 바꿔도 바로선상을 관찰할 수 없다. 그러진 않아요. 지금 방금 설명했던 것처럼, 예, 가까이 다가오면은 확대된 바로선상, 우리가 돋보기를 봤었을 때 보는 그런 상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답은 1번이 맞고요. 자, 그 다음에 14번. 다음은 어느 학생이 쓴 일기의 일부인데, 새벽에 잠에 깨서 안경을 썼대요. 나는 멀리 있는 것이 잘 보이지 않는 근시이기 때문에 눈을 뜨자마자 안경을 껴야 한다. 이렇게 새벽에 일어난 까닭은 망원경으로 새벽에만 볼 수 있는 별을 보기 위함이다.
보통 여기서 새벽에만 볼 수 있는 대표적인 별이 뭐냐면 금성이에요. 금성. 네, 자, 망원경의 설명서를 보는데 글자가 너무 작아서 잘 안 보였지만 다행히 주변에 돋보기가 있어서 글자를 크게 볼 수 있었다. 설명서에는 망원경의 천체가 거꾸로 보인다는 설명이 적혀 있었대요. 따라서 가는 내가 쓴 안경은 근시교정용 렌즈이기 때문에 오목 렌즈를 써야 되고, 망원경은 빛을 모으는 볼록 렌즈, 그 다음에 돋보기도 볼록 렌즈에 해당이 되겠죠? 그러니까 몇 번? 3번. 그지? 예, 자, 그 다음에 15번. 여러 가지 거울과 렌즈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볼록 거울은 실물보다 작은 상이 생겨요. 축소된 바로선상이 생기니까 1번이 맞고, 나머지 틀렸네. 오목 거울로 거꾸로 선상을, 오목 렌즈는 볼록 거울이랑 똑같기 때문에 거꾸로 선, 뒤집어진 상이 안 보여요. 볼록 거울하고 볼록 렌즈는, 볼록 거울하고 오목 렌즈가 빛을 퍼지게 하죠. 오목 거울하고 오목 렌즈는 아니죠. 오목 거울이랑 볼록 렌즈가 서로 비슷한 특징의 상이 생기고요. 볼록 렌즈나 오목 렌즈를 사용하면 작은 물체를 확대해서 볼 수 있는 건 오목 렌즈로는 볼 수가 없죠. 그래서 맞는 거는 1번만 맞게 되겠죠. 그죠? 자, 그 다음에 16번. 그림은 안경을 낀 지윤이가 공원에서 책을 보는 모습을 나타낸 것이다. 책을 보는 과정을 다음 단어를 포함해서 서술하시오. 즉, 여기서 태양이 뭐가 되는 겁니까? 태양이 바로 뭐가 되는 거예요? 광원이 되는 거죠. 그래서 광원에서 나온 빛이 어디에서? 책에서 반사가 되어서 안경을 지나면서 뭐가 됩니까? 안경을 지나면서 굴절이 되고 이 빛이 어디에 들어와서? 눈에 들어와서 우리가 물체를 볼 수 있는 겁니다. 오케이? 자, 그 다음에 17번 문제를 보자. 그림은 <clears throat> 어떤 거울 앞에 물체를 가까이 놓고 거울에 비친 상을 관찰을 한 모습이래요. 자, 봤더니만 물체 크기보다 어떻게 보였어요? 지금 상의 크기가 작은 상이 보였죠. 그쵸? 그러니까 지금 얘는 뭐가 생기냐면은 바로선 축소가 된 상이 보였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물체를 비춰본 거울의 종류는 바로선 축소된 상이 보이는 거는 무슨 거울에 해당이 돼요? 볼록 거울에 해당이 되죠. 물체를 점점 멀리하면 상도 어떻게 됩니까? 상도 거울 면에서 멀어지면서 어떻게 돼요? 점점 작아집니다.
일단은 기본적으로 볼록 거울에서 보는 상은 원래 사이즈보다 어떻게 돼요? 작아요. 작은데, 예, 더 작아지는 거죠. 멀리 가면. 자, 18번 그림은 유리구슬을 통해서 풍경을 바라본 모습을 나타냈는데, 유리구슬은 볼록하잖아요. 그렇죠? 둥그르니까 얘 유리구슬은 무슨 렌즈와 같은 역할을 해줄 수 있어요? 볼록 렌즈와 같은 역할을 해줘서 보면 지금 하늘, 바다하고 어떻게 돼요? 땅이 뒤집어진 형태가 여기서 나타났죠? 자, 유리구슬을 통해 풍경을 보면 풍경이 거꾸로 보이는 까닭은 결국에는 얘는 볼록 렌즈와 같은 효과를 나타내고, 볼록 렌즈에서 멀리 있는 물체는 어떻게 돼요? 볼록 렌즈에서 멀리 있는 물체는 뒤집어진 축소된 상이 보이기 때문에 예, 그렇게 우리가 관찰이 되는 거죠, 결국에. 자, 그 다음에 뒤에 실력 탄탄 봅시다. 자, 1번. 그림은 두 개의 평면 거울을 직각으로 서로 붙이고 빛을 반사시켰대요. 자, 보면 지금 가운데 법선을 기준으로 했을 때 입사각이 몇 도예요? 50도예요. 그럼 여기 요거 몇 도예요? 요거 반사각 요거 50도죠. 근데 여기를 보면 요거는 무슨 삼각형이 됩니까? 여기만 이렇게 보면은 직각 삼각형이 되죠. 그렇죠? 삼각형 네 각의 합은 얼마예요? 180도죠. 그러니까 여기가 몇 도가 되니까? 90도가 되니까 여기서 요 입사각은 몇 도가 돼야 돼요? 40도. 그러니까 여기서 반사각의 크기도 몇 도가 돼야 돼요? 네, 40도. 이렇게 되겠죠? 따라서 거울 B에서 입사각 40도, 반사각 40도. 네, 이렇게 나와야 될 거예요. 그죠? 산수네. 자, <laughs> 수학은 아니고. 자, 그 오른쪽 그림과 같이 민유리가 평면 거울 앞에 서서 거울에 비친 자신의 발을 봤대요. 이렇게 밑에서 쭉 자기 발을 본 건데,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발을 비춰볼 수 있으므로 평면 거울은 광원이 아니라 어떻게 되는 겁니까? 여기서 온 빛이 발에 반사가 돼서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우리 눈으로 이렇게 들어왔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민유리가 거울에서 1m만큼 멀어지면 민유리와 상 사이의 거리도 얼마가 멀어져야 돼요? 결국에는 1m가 멀어져야 되겠죠. 라고 쓰면 틀려요. 왜 틀려? 봐. 민유리가 거울에서 1m가 멀어지면 거울에서 상까지 거리도 얼마가 멀어져요? 1m가 멀어지니까 민유리하고 상 사이의 거리는 총 몇 미터가 멀어져야 되는 거예요? 2m가 멀어져야 되는 거예요. 나중에 이런 거 낚시로 많이 나와요.
자, C 지점에서 반사된 빛이 눈으로 들어와서 발의 상을 볼 수 있다. 여기서 보면 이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예, 우리가 발에서 반사된 빛을 볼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그렇죠? 3번이죠. 그 다음에 거울 속의 민유리는 여러분들 평면 거울에서는 어떻게 돼요? 상 하나 안 바뀌어요. 우리가 거울 본다고 위아래가 바뀌어 보이진 않잖아요. 그렇죠? 좌우만 바뀌어 보이게 되겠죠. 그 다음에 3번. 평면 거울에서 상이 생기는 과정을 보기에서 골라서 순서대로 나열을 하면은 일단은 맨 먼저 어떻게 돼요? 물체에서 반사된 빛이 사방으로 퍼져나가고 그 다음에 입사각하고 동일한 반사각으로 빛이 반사를 하고요. 반사하는 빛의 연장선이 만나는 지점에서 그 다음에 빛이 어떻게 돼요? 눈으로 들어오고 맨 마지막으로 반사하는 빛의 연장선에서 만나는 지점에서 상이 생기게 됩니다. 이게 순서가 되니까 3번이 답이 되겠지요. 그죠? 자, 그 다음에 4번. 그림은 치과에서 사용하는 거울의 모습을 나타냈대요. 자, 치과에서 치과 선생님들이 가끔 요 안쪽에 썩었나 안 썩었나 이가 충치가 있나 없나 볼 때 보는 얘는 무슨 경우 뭐 할 때 보는 거예요? 확대해서 보는 거예요. 그러면 거울 중에 볼록 거울하고 오목 거울 중에서 확대상을 볼 수 있는 거는 무슨 거울에 해당이 됩니까? 예, 오목 거울이 바로 여러분들 확대상을 볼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치하고 거울 사이가 가까울 때 확대된 상을 볼 수가 있습니다. 멀면은 뒤집어져 있는 축소된 상이 보여요. 치아와 거울 사이에서 거리에 관계없이 항상 바로 선상을 보인다. 아니에요. 자, 그 다음에 얘는 오목 거울이기 때문에 평행하게 들어온 빛을 모이게 하는 성질을 가지게 되겠죠. 그래서 1번. 자, 그 다음에 5번 봅시다. 그림과 같이 책 위에 유리컵을 올려놨더니 유리컵 바닥의 글자가 실제보다 작게 보였다. 그러니까 얘는 무슨 역할을 해준 겁니까? 오목 렌즈와 같은 역할을 해준 거죠. 크게 보였으면 볼록 렌즈가 됐어야 되는 거니까. 유리컵 바닥은 오목 렌즈니까 빛을 퍼뜨리죠. 가운데 부분이 그러면 오목 렌즈는 가운데가 오목하고 바깥에가 볼록해야 되는 거니까 가운데가 얇고 바깥이 두꺼워야 되니까 틀렸고, 멀리 있는 물체를 유리컵 바닥을 통해서 보면은 거꾸로 선상을 볼 수가 있다. 멀리 있는 물체를 유리컵 바닥을 통해서 보면 여러분들 오목 렌즈는요 거꾸로 선상이 안 생겨요. 오목 렌즈는 누구랑 똑같다라고 했어요? 상이 생기는 게 볼록 거울이랑 같다라고 했는데 볼록 거울에서는 뒤집어진 상이 안 생깁니다. 유리컵 바닥과 비슷한 성질을 관찰할 수 있는 거울은 볼록 거울이라 틀렸고요. 5번, 즉 유리컵 바닥을 통해 물체를 보면 항상 오목 렌즈는 실물보다 작아 보이는 상이 생길 수밖에 없어요. 알겠죠?